아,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예수님이 바로 복음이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생들에게 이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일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일 장 삼십오 절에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갈릴리에 다니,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말씀 육신을 입고 오신 이유가 우리에게 그 복잡한 모든 율법을 그 한 몸으로 모든 걸 다 말씀하셨습니다. 기독교는 간단합니다. 예수 믿으라는 겁니다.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우리가 알려면 제일 먼저는 우리가 죄인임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핵심은 죄, 회개, 그리고 천국입니다. 이걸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할 때 에, 저는 이 설교하는 시간에 계속 제가 이 복음을 전하면서 제 자신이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전 여러분이 예배하는 시간에 말씀을 주는 것이 그냥 우리가 예배당에 왔으니까 보다도 구원의 믿음에 서는 거예요. 구원의 믿음에 서면 그 다음에는 성령께서 그 사람을 이끌어 가셔요. 여러분 잘 모르는 것처럼 보여도 구원의 믿음에 서는 겁니다. 내가 구원의 믿음에 서면 내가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나 자신이 너무나 많은 걸 깨닫습니다.
내가 복음에 서서 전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다른 사람을 살리는 것보다도 자신을 살리는 겁니다. 복음을 전해보면 이 복음에 대해서 격렬하게 세상은 저항합니다. 세상은 복음이 없어야 합니다. 세상은 멸망을 받아야 합니다. 세상은 멸망을 받도록 멸망을 향해 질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세상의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에 대한 도전과 거역과 반란입니다. 세상의 모든 시스템은 하나님을 다 거스르는 겁니다. 끝없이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떼어놓는 것이 이 세상의 문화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세상 만드는 거예요. 그 마귀가 원하는 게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 믿기 전에 이상 풍속을 따르고 공중의 권세를 잡았다. 이 세상의 풍속 자체가 모든 시스템이요, 끊임없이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겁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하면 우리의 믿음을, 진짜 중요한 건 나를 살리는 거예요. 남을 살리는 게 아니고 나를 살리는 거예요. 저희들이 갖고 있는 가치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분명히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이 땅에 살아있어야 될 이유가 하나입니다. 복음을 위해서입니다. 제가 오늘 좀 이렇게 강한 어조를 가지고 말씀드리면 좀 이해해 주세요. 내가 살아있는 이유가 복음, 나 자신을 통해서 남편, 자녀, 손자, 손녀, 이웃들, 직장인들, 제가 그렇게 충만하지 못했을 때도 전 직장에서 할 수 있으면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내가 전도한다 특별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 예수를 믿게 해야 되겠다. 이게 내 잠재의식, 의식과 잠재의식 속에 있었어요. 내가 어떻게 전할지를 몰랐죠. 그래 하다가 격렬한 저항이 오면 그만두었어요. 이것은요, 영적인 거대한 싸움이에요. 여러분, 전도한다는 거 그렇게 쉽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요, 거기다 모든 복을 다 실어보내셨어요.
여러분을 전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죽었다는 겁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여러분 한 사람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여러분 각자 각자를 위해 죽었습니다. 우리는 신앙은요, 하나님이 군중 속에서 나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나 각자를 대하십니다. 여러분 각자 각자. 그래서 우리가 내가 믿음의 칼을 갈아서 영적으로 살 수 있는 길은요, 복음 전하는 것밖에 없어요. 복음을 전해야 내가 영으로 살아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저항을 해올 때 나는 거기에 대해서 답을 갖고 있어야 돼요. 이런 말도 하고 저런 말도 하고 막 진저리를 내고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교회는요, 복음을 이탈해버렸습니다. 사도 바울이 어제 제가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에서 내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됩니다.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 내가 떠나서 주님 앞에 가는 게 더 좋은데 내가 이 땅에 있는 것은 당신들을 위해서 유익하기 때문에 있는 거다. 왜? 복음을 주고자. 빌립보서 사 장 일 절 보니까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그들이 나의 면류관이요 자랑하는 사랑한 자들아. 나의 면류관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저는 우리 하늘나라 가서 우리 여러분이니까 제가 받을 수 있는 면류관은 전도밖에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영혼을 세우려고 하다 보니 내가 믿음으로 더 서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겨우 여러분 혼자서 믿음 생활 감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화를 받는다. 이만큼 복음은 시급한 문제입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주어진 엄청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겠다는 이 마음 하나 갖는 것만 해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할지 몰라요. 내가 복음 전하겠다. 기도하는 것. 우리 성곡교회가 비록 지금 막 좀 준비가 엉성한 것처럼 보여도요, 복음 전하겠다는 그 하나의 마음. 그리고 우리가 주일날 나가서 전도지를 뿌리고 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많은 분이 참여하지 않아도 우리 성곡교회를 하나님이 이 안동 땅에서 포기할 수 없는 교회입니다. 복 줄 수밖에 없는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여러분, 그래도 뭐 오늘 새벽에 이렇게 안 보이는 얼굴이 보이니까 제가 막 눈이 빛이 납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내가 살기 위해서 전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나는 복음이요, 내가 사는 길이에요.
의도 아내하고 잠깐 나가보니까 사람들이요, 이 세상에 방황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삶의 목적도 없이 방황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복음성경에는 찬송했죠. 험하고 어두운 길 헤매일 때에 주님은 날 부르셨네. 세상에 가치 없는 노래 부를 때 주님 날 구원하셨네. 여러분, 우리가 이 복음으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요, 가장 불쌍해 보이는 때 여러분은 복음 안에 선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 우리가 성공하는 것이 뭔지 압니까? 복음에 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면 여러분이 복음으로 무장됩니다. 그래서 내가 복음을 전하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할 일입니다. 이건 안 하면 안 돼요. 예수님 마지막에 십자가에서 그 강도에게도 예수님의 말과 행동은 그 강도들을 구원시키는 것이었습니다. 한 사람이 구원받잖아요. 아마 옆에 있는 그 사람들도 영향을 받았을 거예요. 이 강도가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몰라도 그 한 강도가 먼저 예수님께 신앙 고백을 하죠. 예수님의 모습을 쭉 지켜봤잖아요. 지금까지 예수님이 비난하던 두 사람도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또 예수님은 그들에게 여러 가지로 그들이 앞에서 예수님은 십자가 달에서 마지막 복음을 전하셨어요. 복음을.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고 성령을 보내셔서 성령을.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으로 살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까지를 내 증인되리라. 권능. 여러분 어떤 게 권능인지 아십니까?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겁니다. 껍데기 기독교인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기독교인으로 세우는 겁니다. 우리 아침에 나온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칠 절 보니까 내가 내 자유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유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다. 여러분, 사도 바울만 사명 받았습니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요, 복음을 전할 때 아그립바 왕과 베스도 총독 앞에서 복음을 전하니까요, 너의 많은 학문이 너 미치겠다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미친 것이 아닙니다. 내가 바른 말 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지금 결박된 거 외에는 지금 수갑이 채여있죠. 다 나와 같이 돼. 나와. 다 나와 같이 돼. 여러분, 바울은 자신의 삶이 특별한 삶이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나와 같이 돼야 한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이 사람들 데리고 있을 때 그 제자들과 함께 언제나 복음을 전했어요. 언제나. 복음 전하면서 그게는 기적이 따르는 겁니다. 복음을 위해서 모든 하나님의 복이 따라요. 인간이 살아갈 때 제일 힘든 게 뭡니까? 병이 힘든 거죠. 경제가 힘든 거죠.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면서 베드로의 빈배를 채웠잖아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었잖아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많은 병자가 낫고 귀신이 낫고. 기독교는요, 그냥 복이 오지 않습니다. 복음 때문에 복 주셔요. 할렐루야. 우리 교회가요, 선교의 영역을 넓혀 나가면 하나님이 이 성곡교회 공동체에게 복을 주셔요. 우리는 이 일에 선택받은 자입니다. 내가 있음으로 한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다는 얼마나 여러분 놀라운 자부심입니다. 우리 이 아침에 나가 우리는 이 복음을 위해서 오늘도 내가 어떻게 살 것이다. 저는 오늘 신학교 가서 강의합니다. 이게 내가 엄청난 프라이드예요. 왜? 신학생들에게 누구에게 전한다는 것이 목사에게는 참 특별한 겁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저는 괜찮아요. 복음 전할 수 있으니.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왜 건강해야 됩니까? 복음 때문에. 왜 오래 살게 하십니까? 복음 때문에. 왜 몸이 허약합니까? 복음으로 살지 못해서 하나님 복음으로 살도록 우리를 만드시는 거예요. 모든 것을 복음으로. 여러분, 미국이 세계 최고의 팬 아메리카, 세계를, 세계가 미국 중심이에요. 그게 팬 아메리카입니다. 미국 중심으로 바뀐 것이요. 미국은 전 세계 선교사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파송한 나라입니다. 뭐 우리가 미국에 대해서 안 좋은 점도 많지만, 그러나 미국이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왜?
미국은 복음에서 이탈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복음에서 이탈되면 안 됩니다. 목사가 복음으로 정신으로 복음의 장아찌가 돼요. 장아찌가. 우리 구역장들이 복음의 장아찌가 돼요. 복음에 완전히 우리가 절어 있어야 돼요. 우리가 가는 곳마다 이 복음. 여러분, 하나님이 복을 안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하에 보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것에 내가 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 부모와 모든 걸 가르치게 하라. 여러분, 이 땅에 누가 하나님께서 쓰는 사람이에요? 복음 전한 사람이에요. 세례요한이 복음을 전했더니 여자가 낳은 족 안에 가장 큰 이가 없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복음, 우리 인생의 엄청난 프라이드입니다. 복음은 죄와 사망의 덫에 걸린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의 반열에 올려놓는 것이 복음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귀한 겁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 제가 읽지 못하고 십구 절 말씀 읽, 읽어 마치겠습니다. 시작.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땅에서 여러분이 쌓아야 할 것은 재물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여러분이 쌓아야 할 것은 인간의 명성이나 평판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더 많은 사람을 얻어야 됩니다. 한 사람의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한 생명은 천하보다 귀하다고 예수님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오 절 이하에 한 영혼의 생명이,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복음의 삶으로, 여러분의 삶이 복음의 능력이 가득하고 복음의 은총이 가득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